이거 없으면 못 살아.
미우미우. 예, 미우미우 돋보기.
식사할 때도 요즘 돋보기를 쓰고 먹어요. 왜냐면 음식도 눈으로도 먹잖아요. 이렇게 딱 쓰고 먹으면 어, 진짜 더 맛있는 거예요. 응.
어, 이쁘다.
너무 맛있어.
와, 이쁘다, 이쁘다.
어, 너무 잘 보이네. <laughs>
<laughs> 요 지갑, 요거는 에르메스 지갑이네요.
네. 그 다음에 핸드폰.
어, 핸드폰 두 개예요?
네네.
왜요?
그냥 너무 두 개가 매력이 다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그냥 이런, 네.
파우치. 아니야. 아니야.
안약이랑 눈이 건조하면 안 되니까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, 브랜드는.
어, 파우치 케이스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예쁜 꽃이 달려있어요.
<laughs> 그리고 그냥 비타민? 타먹는 비타민.
어, 물에 타 먹어요?
네네. 이 브랜드 이름이 또 마음에 들더라고요.
아, 에르메스 거네?
<laughs> 아니, 아니에요.
에르메스 벌.
근데 이름이
아, 비타민 이름이 에르메스야.
가방은 로우. 네, 더로우. 귀엽거나 완전 시크하고 멋있거나.
음.